아, 아, 하이어, 하이어.
어, 중호 딜러 뭐 할래?
뭘 고를까?
아니면 이거 윈디에 손 가도 괜찮아.
지수?
어, 그냥 그냥 해킹한 거 그냥 포커싱 해가지고 섞어.
손바람 좀 해보다가, 어.
아, 아.
그러니까 포커싱 잘 안 맞으면은 그냥 라자 하고.
음.
왜 가봅시다.
좋아요.
이거 윈스턴하고 겐지만 포커싱 잘 맞으면은
안 오시겠, 안 오시겠다는 얘기인가요?
잠깐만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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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도한테 뛸게요.
정면 위도 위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확인, 확인.
아이고.
윈스턴 뒤에 위도우.
야, 위더, 위더, 위더 컷!
나이스. 야, 디바 내려와, 디바 내려와. 겐지 챙겨내기 빠졌어.
오리사 깔아줘. 오리사 반피, 오리사 반피고.
겐지 좀 겐지 좀. 와.
오리사 해킹, 오리사 컷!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나이스.
나이스.
겐지 개피.
컷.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한거 귀엽다.
누가 누구 말이에요?
리퍼 나왔어요? 근데 삼 딜인데?
확인.
젠야타만 존나 잘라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형 이거 리퍼 한 번에 녹이죠? 이거 솜브라 이거 리퍼 해킹.
확인.
확인, 확인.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맥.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이 층 이 층 뒤, 아, 맥, 맥. 아, 까비.
저거 안 보이는데, 리퍼 어디?
이제 하나 둘 셋.
나이스.
메이 해킹 할게, 메이 해킹.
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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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나 봐. 아, 아나 필인데.
이 층 이 층 이 층 리퍼. 짤, 짤.
와, 다 먹다.
리퍼 필, 리퍼 필, 아, 리퍼 필! 방 안에, 방 안에 리퍼 필! 이 층, 이 층. 이 층 리퍼 필, 내가 이 층.
메이 개피.
이 층 필, 리퍼,
겐지 해킹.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석양 죽였어요.
리퍼 이 층 나이스 잡았다.
왼쪽에 냈었다.
나이스.
피, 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왼쪽 왼쪽.
메이 조심, 메이 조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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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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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피, 아나피, 아나피.
나이스.
뭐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좋았다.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좋아요, 대박.
<laughs> 뭐야, 이거.
잘하네, 다들.
좋아요, 좋아요.
고스트로임?
<laughs> 나, 나 궁. <laughs> 끝나고 쳤어, 끝나고. <laughs>
<laughs> 아 우리 포커싱이 근데 오지게 잘 맞았어.
고스트로 오지네?
포커싱이.
저기 위도 겁나 못해. <laughs> 옆에서 때리는데 그것도 모르고 앉아서 쏘고 있네. <laughs>
고스트로 쌉질이네.
이 이거 이, 이거 나 라인 할게.
들어오는 거 막읍시다.
라인에서 그냥 뚝 뚝심 있게 그냥 가만히 있을게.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혹시 이거 겐지 뛰는 조합이라서 이거 라인 약간 비효율적이긴 한.
아니면 윈스턴 해가지고 그냥 계속 우리가 계속 먼저 물어도 돼.
어, 나도 지금 딜러 조합 보고서 어.
나 라자 한 거 상관없어. 저, 저 뒷라인만 물게 내가.
어, 아까 우리 그냥
근데 이거 딜러 조합 보니까 그냥 우리가 라인 들어봤자 그냥 붙어먹고 끝나.
물어줄게.
이거 이거 상, 상황 보고 뛸각 있으면은 나머지 다 뛰어.
어.
내가 그냥 계속 거점 확인할 테니까 딜러랑 윈스턴이 계속 뒤에 라인 물어.
형 저 그런 거 개 잘해요. 오케이 가자. 주, 주특김 주특.
그러니까 힐러, 힐러들은 앞라인 계속 케어하고 내가 거점 확인하면서 힐러 케어할 테니까 계속 물자 그냥.
어디 heal pack을 해킹해볼까요?
아, 이거 솜브라도 지금 일 층 자리 잡고 해킹 바로 할 준비해봐. 어, 윈스턴하고 그냥 한 번에 바로, 바로 물어보자.
어디 어디? 아, 적팀 해킹?
어,
아, 그냥 내가 아예 뒤에서 살릴게. 여기서 여기쯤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서 디바로 어그로 끌 테니까 윈스턴하고 같이 내려갈 준비해. 준비하자.
걸렸네.
조합 조합도 알려주고 뭐야?
<laughs> 걸렸어.
뭐지?
상대 윈스턴? 겐지?
예?
윈스턴 겐지 확인.
여기.
뛰면 걸로 뛰자.
여기
뛰면 걸로 뛰자. 어 겐지 겐지.
쟤네 뒤에 탱커 없어, 탱커 없어.
겐지 짤 겐지 짤.
어! 오, 씨, 조질 뻔했다. 아, 윈스턴이 아니구나.
왼쪽 이 층에 뭐 올라왔어.
확인.
우리 팀 윈스턴 파티요.
층에 다 있어요, 애들.
아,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바티스트 바티스트.
파티, 파티다, 파티, 파티.
왼쪽 왼쪽에 많아.
저 도와주러 왔어요.
일단
또 컷! 위도 잡았어, 위도 잡았어요.
브리기테 반피.
확인.
어디야, 저기.
여기 피
어디, 어디? 우리 짤. 나이스.
나이스. 맞자. 위도 못, 위도 못.
왼쪽 왼쪽.
저기 메르시랑 애쉬랑 같이 있어요.
확인.
어,
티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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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시다,
겐지가 앞으로 나댈.
어, 잠 어,
어, 저,
티시다.
괜찮아, 나, 나 못 뛰어. 나 못 가.
어.
아, 나 뒤질 뻔했다.
해킹이야, 해킹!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아이고.
위도 위도 오른쪽 있지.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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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아, 좋됐다.
위도 뚝배기, 위도 뚝배기 깠어.
잠깐 뺐다 가자.
확인, 확인, 확인.
잠깐 뺐다 가자.
쟤네 던지네, 그냥.
아, 뺐다 가야 돼.
확인, 으악!
뺐다 가야 돼.
어, 미안해. 이건 바꿔야 될 것 같아. 내가 바꿀게, 바꿀게.
왼쪽 올라온다. 왼쪽 올라온다.
아, 나 뒤졌다. 야, 위도 필! 위도 딱 필!
근데 우리가 뭘 못해.
아, 힐 받아. 힐, 힐 받고 있어.
야탄이 뒤에, 야탄이 뒤에 있어.
자리 바꿨어요.
오케이. 야, 위도 잘랐어.
확인.
여기 가둬놨다 애들.
거점, 거점, 거점,
와, 개 아파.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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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나이, 디나이.
거점, 거점 파티, 거점 파티. 왼쪽에.
겐지, 겐지.
우리 야타 죽었어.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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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야, 궁.
야, 안 아껴야 돼. 브리기테랑 겐지가 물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그냥 빼야겠다. 그 궁 쓰지 말자 그냥.
이거 비빌 수 있어, 형들? 형들 비빌 수 있어?
어, 할 수 있으면 해봐. 할 수 있으면 해봐.
나 비비고 있어.
아, 아, 좆됐다.
아이고.
씨, 공 괜히 썼다.
힐러 없어.
오반데? 비빌 수 있냐며.
바티가 있었네?
<laughs>
몰라, 바티를 못 봤다. 쏘리.
괜찮아요.
우와, 개 아프네.
이거 리얼.
밥을 못 봤네.
아,
아, 내가 자를 수 있는 게 없는데? 왜 위도 말고.
그거라도 잘라.
그리고
그거 상관 상관.
저 부셔야 돼, 형들. 위에 이거 부셔야 돼. 이거 부셔야 돼.
아, 뭐야. 아,
우리 우리 형 우리 일 층 우리 일 층 우리 혼자.
어어 나 나도 지지고 나도 지지고 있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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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짤.
나 케어해봐.
오른쪽에
오른쪽 더 안에.
오른쪽 봐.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위에 뒤에 겐지 돈다, 겐지 돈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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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파티 짤 파티 짤.
겐지 힐 밴.
어 나 죽었어.
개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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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없어 탱크 없어. 알아줘야 돼 알아줘야 돼. 나이스 야타.
뭐야?
맥크리 반피. 아니 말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어.
뭐야? 어, 나 힐. 디바 힐 안 되나?
아씨.
아이고.
힐. 아, 밥 왜 이렇게 빨리 돌아? 깨면 안 돼, 밥에 깨면 안 돼.
나이스.
불기, 불기, 불기 개피.
겐지부터 형들 겐지부터.
안돼.
아.
아 이거 진짜 뭐야. 겐지 힐 좀. 우리 힐 없나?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아 나 힐 못 받으면 안 되는데.
야, 한 명씩, 야, 한 명씩.
겐...
겐, 겐지 비비고.
힐 없다 힐 없다.
야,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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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들어가, 들어가.
아
아이고. 메르시 하면 돼.
힐 받기 너무 힘들어 지금.
아.
야, 메르시 힘들었잖아.
어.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나이스.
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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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자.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나 공 있잖아 형들. 너 봐줄게.
뭐.
왼쪽에 위도 있어, 왼쪽에 위도. 딜을 잘해야 돼.
불사야치, 불사야치, 불사야치.
불사야지. 어, 나이스.
겐지 왼쪽에, 겐지 왼쪽에. 필.
겐지부터 봐.
겐지 컷.
겐지부터.
겐지 필.
아 빡.
나이스, 겐지 컷.
메르시 메르시 계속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니, 아니, 거기 거점,
불사야치, 불사야치.
깼어, 깼어, 깼어.
거점, 거점 정리, 거점 정리. 어.
컷. 안막, 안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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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만, 그만, 그만.
못 사, 못 사.
뺄 수 있다, 빼. 어, 빼더라, 빼.
뺄게요.
앞에서, 앞에서. 브리기테 정면.
적어도 추가 시간까지 만들자 이거.
어우 뭐야.
불기, 불기, 불기.
에, 필, 필.
불기 개피, 컷.
앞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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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 층 이 층 리퍼 이 층 리퍼.
눕혀놨다. 이거 브리기터 리 브리기테 이거 리퍼 포커싱.
확인, 확인, 확인. 방면 안 켜줄게, 방면 안 켤게, 방면 안 켤게.
리퍼 정면이다.
오른쪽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확인.
확인.
야, 위도 존나 못 보는데?
짤 짤.
비비자, 밥 밀었어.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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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리퍼 뒤에, 우리 리퍼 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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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아, 뭐야, 리퍼.
아!
아유, 몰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깨, 깨, 들어간다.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나 힐 줘, 나 힐 줘, 겐지 힐 줘 해봐.
아, 미안해.
리퍼, 리퍼.
칠십 봐, 메르시, 메르시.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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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나 힐 받기 너무 힘든데, 진짜.
다필, 다필.
괜찮아, 이거 이거 겐지 형 좀만 고통받아. 이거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진짜 존나 고통스럽다.
아, 근데 지금 우리 루시오 루시오의
계속 매주 보고 있긴 한데.
안 돼.
뭐 모이라의 어, 불기여서 겐지 힐 받기 빡, 빡셀 거야.
그러니까 씨발 나 지금 <laughs> 케어받기 힘들디.
아,
살고 싶은데 얘네들 다 히트스킬 캐릭터라서 씨.
제가 들어오는 게 우리 타깃
뭐야 뭐야 이거.
얘 히트스킬이라서 어쩔 수 없어 내가. 아우 존나 무서워.
중앙 중앙 조심.
어, 정, 정면 위도.
위도 봐줄게 내가. 위도 봐줄게.
할라마차.
와봐 이 새끼.
아래 리퍼.
바닥 아래. 바닥에 리퍼.
리퍼.
불기 왼쪽.
리퍼 컷.
불기 왼쪽.
아 진짜 씨.
디바 쪽 와봐. 디바 쪽 와봐. 우리 뒤에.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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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왼쪽에 형들 오른쪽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 애쉬.
디바 쪽에 브리기테 있어.
다 죽여, 다 죽인다, 다 죽인다.
오.
나이스. 아 새끼들.
Thank you, thank you.
안 돼.
제 애쉬가 제 두, 주요가지고 계속 붙어있거든 애쉬랑 메르시랑.
파라 나왔다, 파라. 파라 나왔다.
아,
예 예.
파라
형들.
파, 아, 파, 파라 내가 볼게.
나왔다.
어.
그래서 파라 나왔어.
그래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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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오른쪽 와봐 오른쪽 와봐 오른쪽 와봐 오른쪽 와봐.
어, 딴 거, 딴 거 죽였어.
짤.
먹는 중, 먹는 중.
맞네.
다 먹었다.
멍청이 다운 멍청이 다운.
나이스.
나이스. 형들 브리기테 브리기테 방아리 브리기테 방아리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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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파라, 파라 어쩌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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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개피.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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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파라 파라
파라 내가 볼게. 걱정하지 마.
파라 필.
컷.
파라 필 짤.
짤 짤. 어.
어디야 또 어딨어. 계속 다 데리고 와.
야 이거 백타 이겼어.
뭐 겐지가 파라를 잘라.
바스 나왔다, 바스. 바스 트레.
진짜 새끼야.
어, 밥, 밥 게이드, 밥 게이드.
정리, 정리, 정리.
지, 진짜 새끼. 중심 밤을 나한테 힐 쓰네.
어, 뭐야? 이거 뭐야?
트레 돈다, 트레 돈다.
트레 역행 빠짐.
바스 튀어, 바스 튀어, 바스.
아, 바스틱 뭐야?
트레 이렇게 빠졌고 일단 좀
야, 방, 방, 방 안에, 방 안에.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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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버티자, 버티자, 버티자.
야, 쭉 빼자.
와, 나
힐
뭐야 파, 파티 뭐야
필이야.
돌아오면 힐 줘.
파티 뭐야 이거.
아이고.
파티 방안에 파티 일 층에.
그치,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잡았어.
그
파라 컷.
아이고.
어 삼 일이 있구나 우리.
야, 천, 천 백 퍼.
메르시 왔다. 메르시 날아서 온다.
왼쪽 이 층.
메르시 형들.
나이스.
뭐야, 나 공학 끼고 있었는데.
저 벌레 듀오들 계속 붙어있네 메시랑.